그때 교인들이 출석 교인이 한 150명 됐다고 그래요. 그런데 53명이 열흘 건 남겨놓고는 다 건축 헌금으로 드렸어요. 그래서 그 교회가 아까 보는 것처럼 아름다운 예배당을 건축을 했습니다. 30년이 지났어요. 교회 30주년 기념을 맞게 됐어요. 뭐 그 외에 엄청난 일들을 했지요. 그런데 목사님이 우연하게 한국의 300명의 부자들 기업 이름 명단을 보게 됐어요. 그 가운데 53명의 본인들 헌신했던 그 본인들의 자녀들 이름이 다 들어가 있다. 다 300 부자들 명단 안에 철저하게 헌신했던 그 교인들의 이름이 거기 있었다. 여러분, 이때부터 이 영락교회는 한국의 장로교회가 아니라 세계의 장로교회, 지금도 첫 자리를 지키는 교인들만 부자 된 게 아니라 그 부자 된 교인들이 헌금을 해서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요.